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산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차량, 바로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여기 앞에도 디스커버리 스포츠, 여기도 스포츠. 네, 정말 아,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아, 좀 많이 판매가 되기도 했지만 중고차에서는 이보크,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두 개는 아, 좀 인기가 좀 많습니다. 아, 근데 상대적으로 왜냐면 제 생각에 이런 거예요. 왜냐면 벨라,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런 거, 디스커버리 파이브 뭐 이런 차량들은 아, 기본적으로 그 단, 단가라고 해야 될까요? 시세? 거의 한 팔천만 원, 막 칠천만 원, 막 레인지로버 같은 게 뭐 거의 뭐, 뭐 거의 일억 안짝으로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아, 너무 비싸죠. 근데 그에 반해서 지금 디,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가격대가 아, 삼천만 원도 안 하는 이천칠백만 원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성능이나 이런 게 나쁘냐? 그렇지 않습니다. 키로수도 지금 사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이 차량은 또 제가 요즘에 좀 미는 색상 아닙니까? 예, 약간 다크 블루 컬러. 예, 그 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약간 요 가, 어두운 데서 보면 약간 블랙처럼 보이고요. 밝은 데서 보면은 약간 시원한 어, 청색처럼 보이는 바로 약간 이중성에 있는 그런 컬러죠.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사고 당일 무사고고요. 이 점 영 디젤이고요. 에스이 등급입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요즘에 그 저 요즘이래. 어, 저 어저께 오늘 해서 지금 비 피해가 엄청난데 여러분들 좀 혹시라도 비 피해 안 당하시기를 좀 바라고요. 혹시 아, 이렇게 좀 조심하시고 운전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저 오다가도 사고 나는 거 많이 보고 막 진짜 막 뭐가 무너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좀 무섭습니다. 예, 어쨌든 아, 그 디스커버리 스포츠, 아, 오늘 영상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 사만 킬로 주행해서 그런지 몰라도 차 외관 상태가 지금 전체적인 샷 보셨겠지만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일단 시그니처 같은 어떤, 어, 헤드라이트와 그릴이죠. 이게 이제 이, 어떻게 보면 사실, 어, 이보크랑 뭐가 다른 거죠? 막 이렇게 얘기를 들어볼 텐데, 일단 이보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 어, 이 차량보다는 날렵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 좀 그런 느낌이 좀 있고 실내 공간도 이보크가 조금 더 작습니다. 근데 요, 어, 디스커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 전 차종이 프리랜더 그 사이즈, 어, 그 프리랜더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아, 당연히 디스커버리 포나 파이브보다는 작지만, 아, 실내 공간에서만큼은 굉장히 좋거든요. 저 또 아시는 분이 또 요거 타고 다니시는데, 아, 진짜 딱 타면은 이 남자분한테도 되게 어울리고요. 여자분이 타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약간 중성적인 느낌도 되게 강하고, 또 에스유브이는 또 대세 아닙니까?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제가 사실 몇, 몇 개 안 추천드리죠. 거의 에스유브이 하면 모하비, 그죠?
그 다음에 맥스크루즈, 그렇죠? 그 다음에 가끔 팰리세이드 한번, 그리고 아, 디스커버리, 그죠? 그 다음에 뭐 약간 이제 지프차 몇 개 이렇게 추천드리, 많이 드리고 한데, 요즘에 그것도 제가 많이 추천 안 드려요. 포드의 익스플로러 있죠. 익스플로러 거의 추천 안 드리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에 익스플로러 거의 추천 안 드리고, 아, 일단 이 디스커버리는 일단 타면서도 만족스럽고, 이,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는 내가 돈을 내고 이 차 가격을 해. 아, 우리가 진짜 열받을 때가 여러분들 언제죠? 막 이런 거 있죠. 한 오만 원짜리, 아, 오만 원짜리, 한 십만 원짜리 뭐 정말 맛있는 한정식 집에 갔어. 더럽게 맛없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차라리 오, 어, 팔천 원짜리 백반식당 가서 먹는 게 훨씬 낫다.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내 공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예, 여러분들 사만 킬로미터라서 어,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예, 저는 아주 좋습니다. 저는 좋다고요. 이 차도 좋은 것 같아요. 예, 이제 어, 요즘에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네, 그 이쪽에 뒤쪽에도 보시면은 예, 이렇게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가 이보크보다 뭐 제가 가늠하기는 어렵지만 한 반뼘 정도 넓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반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차량에 대한 어떤 휠베이스라던가 이런 어떤 공간에서 이 반뼘 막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넓어 보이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은 딱 그 정도만 한 것 같아요. 한 산타페? 산타페 정도? 산타페나 뭐 소렌토 정도?
어, 될 것 같아.
어?
충분히 될 것 같아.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뒤에도 보면은 적재 공간이 아, 굉장히 딱 컴팩트, 요, 요 정도가 이제 코나나 이제 티볼리가 한 요 정도 되죠. 그죠? 요 정도 되고, 아, 산타페와 소렌토가 한 요 정도 안쪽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실내 뒤에 적재 공간도 굉장히 좋고, 어, 안쪽에 이렇게, 어, 스페어 타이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의문에 알 수 없는 깔때기 하나. 요 요소수 넣는 건가?
아, 그거 주유할 때.
응? 주유할 때? 아, 그래? 어, 그 긴급으로 주유할 때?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 그리고 솔직히 이게 옵션이 너무 좋잖아요. 이게 전동 파워 트렁크가 딱 돼 있고, 뒤에서 후면부에 딱 보면은 이제 디스커버리 이게 딱 랜드로버 마크가 있으면서, 사실 이 차를 딱 타면은 야, 뭔가 뭐, 뭔지 모르게 아, 좀 내 자신이 좋아. 그냥 뭔지 모르겠어. 그냥 좋아. 그냥 딱 타고 내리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좀 퓨어한 느낌을 많이 받아. 근데 랜드로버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약간 우리, 아, 그 대자연에 이게 약간 이 차량을 떠오르면 보통은 캠핑을 많이 떠오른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 차량의 이미지가 떠오르는 거죠. 벤츠 하면은 왠지 모르게 살짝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차 조심해요, 우리 피디님. 어, 벤츠 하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좀 뭔가 된장녀, 그 다음에 막 뭐 정말 유명한 막 룸사롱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아니면 뭐 벤츠 하면 막 럭셔리 막 이런 거 막 떠오르다 보니까 약간 화려함에 되게 치중하잖아요. 또 아니면 아, 아, 그 좀 비엠더블유 하면은 뭐 항공기 회사, 뭐 그 다음에 제트기, 뭐 여러 가지 뭐 좀 빠르고 막 스피드한 걸 좀 생각나고, 또 그냥 가끔 뭐 여러 가지 막 생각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랜드로버 딱 하면 이 이게 바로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나이키 하면 여러분들 지금 딱 떠오르시면, 나이키 딱 떠오르시면 굉장히 이제 운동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육상, 어, 그죠? 그다음에 뭐 스포츠, 뭐 축구, 야구 막 이런 거 떠오르잖아요. 어, 그죠, 그죠? 퓨마 하면 또 이거 떠오르니까 여러분들 그것도 그렇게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랜드로버 딱 떠올리면 저는 항상 그런 어떤 대자연의 숲, 그리고 이 광고, 어, 그죠? 산, 마운틴, 막 해서 막 산도 막 다니고 막 혼, 막 그러잖아. 이게 그런 게 막 떠올라요. 그러니까 이 차를 타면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 받는 것 같아요. 그냥 이 브랜드가 주는 어떤, 아, 좀 신선함? 어, 깨끗함? 뭐 좀 그런 느낌? 차가 주기 그런 느낌을 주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죠? 차가 사실은 굴러다니는 이동수단인 주제에, <laughs> 그죠? 주제? 아, 이동수단밖에 안 되는데 사실 그런 이미지를 준다는 거는 저는 이 브랜드 마케팅을 굉장히 잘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도 이런 데 보면은 이런 데가 전체적으로 어, 메르디안 사운드 이렇게 딱 돼 있고, 뭐 그립도 되게 괜찮고, 여기 보시면 예, 손잡이가 이게 약간 보이세요? 예, 약간 예, 완전 가죽 같지도 않은 것이 이 느낌이 굉장히 매트하거든요, 느낌이. 그죠? 예, 되게 매트해가지고 만질 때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왜냐면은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촉감은 좋은데 쓰다 보면은 이 내구성이 떨어져서 이게 좀 약간 벗겨지잖아요. 이 가죽 자체가 해지니까 까지잖아요. 근데 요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아, 사실 이 좀 아, 요건 좀 불편하다고 저는 좀 생각하는 게, 이 운전석에서 보시면 이거 꼭 그 전번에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거 왜 여기 위에다 놓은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있는 게 좀 편하지 않아요? 이쪽에 운전 여기가 편한데 여기다 넣어가지고 항상 위에, 그죠?
여기, 여기 훨씬 편해요. 거꾸로 놓지.
이거를 여기 놓고 여기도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사이드 미러 이렇게 두 개 누르면 이제 접히고 피는 게 되는데 이것도 사실 참 불편합니다. 그냥 버튼 하나로 통일해 놓으면 좀 좋을 텐데 이게 처음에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사실 요 마크만 보고 이게, 이게 이제 좌측으로 해서 이거 당기는 건가? 막 이런 생각만 할 거 아닙니까? 그죠? 두 개를 같이 동시에 누를 거라고 생각 못 하니까. 자, 그런데 대, 대신에 막 이런 시트나 이런 것 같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착좌감도 되게 좋고요. 재질도 나쁘지 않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잡기 좋고, 어, 딱 전체적인 느낌이 딱 그 어떤, 어, 간결하면 심플 막 이런 어떤 느낌이 되게 좋죠. 안에 한번 타보세요. 어, 일 열 타보시면.
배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 일육육육 흥도무역.
이오오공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네, 타보면은 이제 옵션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버튼 시동이 이렇게 딱 돼 있고요. 여기 딱 타면은, 어, 여기 다이얼이 딱 들어오죠. 여기 다시 한번 내리면 이렇게 들어왔다가 하면은 요게 이렇게 다이얼이 딱 들어옵니다. 요거 굉장히, 아, 잘 만들었습니다. 이건 요거 잘 만들었고요.
뭐 열선이랑, 아, 공조 장치들, 그 다음에 이렇게 아, 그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요거 들어가 있고, 차세 제어 장치들, active, eco, eco 시스템, 그 다음에 오토 스탑. 여기서 이제 조금 에이치에스이로 넘어가면 아, 옵션이 좀 몇 개가 더 들어가죠. 뭐 메모리 시스템이라던가 뭐 핸들 열선이라던가 뭐 이런 여-, 여러 가지 편의 옵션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되는데, 아, 사실 요 정도만 돼도 지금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고요. 지금 이렇게 요게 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게 이 점 영입니다. 이 디젤이 이 점 영이어서 이게 사 기통 엔진이거든요. 그래서 연비가 생각보다 잘 나와요. 제가 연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비로 주면, 어, 에코 데이터. 연비가 생각보다 잘 나오거든요. 아, 에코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눌러보면 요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어, 좀 아직 사용이 불가하다고 나오네. 요 지금 옛날 보, 옛날 거에 비했을 때는 굉장히 좀, 아, 세련되지 않습니까? 딱 봐도, 그죠? 딱 봐도, 예, 차가 굉장히 이런 디스플레이 하나만으로도 엄청나게 조금 화사한 느낌? 뭐 이런 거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뭐 내비게이션도 시스템 이렇게 하면 설정 가능하고요. 이렇게 눌러서 여기 제가 알기로 이 차량, 아, 그 기본적으로 연비 같은 경우에 한 십이에서 십오 사이? 요 정도 나올 거예요, 보통. 이제 왜냐면 시내 주행하고 이런 게 좀 걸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나온, 그때 그 형님이 말씀하실 때 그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쁘지 않죠. 왜냐면은, 아, 그 다른 삼 점 영 디젤을 하면은 뭐 십 도 안 나올까 말까 하는데 요건 십이에서 십사 정도 나오니까 그렇게 나쁜 수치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오토 라이트 기능이 딱 작동이 되어 있고요. 오토 와이퍼 기능이 딱 되어 있고, 그죠? 그리고 키는 이렇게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딱 들어가 있죠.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위에는 이제 선루프가 아니라 이제 글라스 루프네요. 글라스 루프가 딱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이게 요거는 이제, 어, 여름에는 이제 너무 뜨거운 날에는 이렇게, 예, 이제 닫아 놓으시고요. 그, 어, 그리고 겨-, 밤에는 이렇게 열어 놓는 게, 실내에선 열어 놓는 게 좀 시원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아, 뒤 후방 카메라 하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딱 나오고요. 네. 예, 이렇게 드라이브 놓으면 드라이브 모드. 요, 요게 생각보다 이 팔 단 미션이거든요. 팔 단 미션인데 굉장히 부드럽고, 어, 굉장히 조작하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야, 오히려 지금 나오는 제네시스보다 요, 요 버튼이 이거 만지는 촉, 어, 감각이라던가, 어, 피드백, 반응이 요게 좀 더 빠르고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에코 데이터를 좀 보고 싶은데, 아, 이제 나오네요. 아, 기록을 한번 볼까요? 기록을 보면 에이비 이동 경로, 어, 사 점 육, 구십이 퍼센트, 구 점 칠 나왔네요. 구 점 칠이 나왔고, 오 점 이는 아마 지금 살짝 살짝 움직여 십 나왔고요. 이십오 점 팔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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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게 뻥연비라고 해요. <laughs> 근데 이제 실제 제가 그, 어, 하셨던 분이 얘기하셨을 때 그 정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제가 봐도 그 정도 이 점 영에서 보통 나오는, 어, 연비는 그 정도 나옵니다. 예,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전자 파킹 딱 되어 있고, 어, 개인적으로 디스커버리 스포츠 사실 이 차 정도 딱 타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앞으로 차 바꿀 일 거의 없을걸요? 만족해서. 그렇잖아. 이거 승, 승차감 있잖아요. 진짜 진짜 좋습니다. <laughs> 승차감이 정말 정말 좋고, 하차감? 수입차에서 랜드로버 하차감은 뭐 일단 말해 뭐해, 아, 하차감 좋습니다. 세 번째, 그 다음에 아, 이 차량의 조작 편의성이라던가 어떤 시인성, 그 다음에 장거리 운행에 대한 부분 다 만족해요. 어, 그러니까 이 차량은 굳이 굳이 정말 단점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 일단 제일 큰, 맞아, 서비스 센터의 불만족. 예, 서비스 센터는 이건 뭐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건 어차피 제가 얘기 안 하더라도 워낙에 뭐 공공연하게 드러난 사실인 거고. 두 번째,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어찌 보면은 이제 디젤이잖아요. 디젤이다 보니까, 아, 소음이나 어떤 어떤 이런 어떤 진동 이런 거에서 또 요즘에는 팰리세이드도 가솔린 전체적으로 매연차를, 아, 아, 디젤차를 조금 안 타는 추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트렌드에 조금 따라가기 좀 아닌 차. 아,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어쨌든 저쨌든 가격이, 예, 예, 지금 사, 사만 킬로 주행했다고 치더라도 이천칠백 정도 하면은 싼 가격은 아니다. 그래서 이천칠, 중고차에서 이천, 신차로 이천칠백이면 싼 거죠. 근데 그죠? 신차로 이천칠백이면 싼 건데, 지금 토레스 같은 경우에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 시작가가 이천칠백 정도부터 시작해서 삼천이백까지 가거든요. 그러니까는, 아, 토레스 차량 신차를 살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 옵션 더 들어가야겠지만, 부르르르 엔진 한번 들어보시고. 그런데 여러분들, 아, 물론, 어, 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신차가가 무려 엄청 그 당시에 비쌌던, 아, 제가 알기로 한 육천만 원 좀 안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오천 얼마에서 육천 정도 됐던 차량이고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됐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디스커버리라는 랜드로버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 소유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퀄리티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자, 이 차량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또 할부, 리스 언제든지 다 가능합니다. 요즘에 정말, 어, 대출 승인이나 이렇게 좀 신용이 낮으신 분들도 잘 나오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대출로 하셔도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